신기한 거 재밌는 거 많다.
우와.
와, 뭐야.
뭐야?
야.
짜잔.
어? 어, 세상 더 아파?
뭐야?
아이, 뭐해.
뭐야?
뭐야? 뭐해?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
뭘 안 해.
눌렀잖아.
갑자기.
네가 조금 갔잖아. 이걸 더 많이 갔어야지.
뭐야, 이게?
나 아무것도 안
에이.
끝났어?
했어.
어이없다.
근데 뭐가 딴 게 더 있었던지 하는 거야.
아, 그러니까.
더 와, 더. 더. 야, 거기까지 가면 어떡해.
커야 되는데.
야, 거기까지 가면 어떡해.
뭐야?
오, 됐다.
우와!
우와, 파란색, 뭐야?
대박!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진짜. 아, 이게 된, 이게 된 게, 다 된 게 아닌가 봐.
줘야지. 어디로 줘? 어디로 줄 거야? 안 줄 거야?
어떻게 하는 거야?
뭔데? 어떻게 하는 건데?
열려야 돼? 뭐야?
어떻게 하는 건데?
뭐야, 이게?
그걸 어떡하라고.
뭔데, 이게야?
아, 국제 공을 떠서 뒤, 뒤쪽에 경품을 드립니다. 언제 줄 건데?
어?
어떻게 하는 거야?
언제 줄 건데?
국자에 공을 떼면 뒤쪽에, 이거 어떻게 떼?
언제 줄 건데?
아, 말해봐.
말해야 되나 봐.
이번한테 말해. 빨리 가서 말해.
어? 홍당무 잠깐. 그,
아, 영상은 있잖아, 일단. 파란색. 우와, 대박. 시야, 위에 것 중에 하나 줘.
우와!
와!
나 저거 붕어빵, 나 저거 붕어빵 고양이.
어떤 거, 어떤 거? 봐봐. 이거 붕어빵 고양이.
아, 나 너무 귀엽지 않아?
야끼토끼, 산리오, 꿀꿀이, 예.
난 저거, 저 고양이가 제일 귀여워. 아, 나, 나 아무거나 떠내면 되겠네. 이랬는데 파란 색깔로 했어. 나 당연히 안 될 줄 알았단 말이야.
잠깐만, 시야. 이거 2번 누르면 뭐, 잠깐만. 이번에 손을 떼면 하강 후 집게를 닫습니다. 집게발로 경품을 움직여 상품 매출구로 떨어뜨리세요. 어디로 떨어뜨리라는 거야? 국자에 공을 떠내면 뒤쪽에 경품을 드립니다. 어디로? 뭐야?
뭔데?
어?
뭔데? 맞대세.
와!
이건가요?
네, 위에 거에서 하나 골라주세요.
우와, 대박!
아, 어?
붕어빵, 붕어빵.
붕어빵.
붕어빵, 여기 붕어빵이요.
붕어빵으로요?
네, 우와.
와.
우와, 다 됐다,
우와.
왜 이렇게 주는 거였어?
시야.
우와.
오.
우와, 신기하다. 감사합니다.
이야, 시야 뽑았네.
그냥 주셔도 돼요. 고맙, 아, 괜찮아요.
뭐 먼지가 좀 묻어서.
와, 감사합니다.
야, 감사합니다.
우! 우! 봐봐.
아, 발 다, 손 다.
네, 간다.
누가 얘 해?
간다.
얘는 아니면 쟤.
누구 할까?
얘?
그냥 눌려버려. 토끼.
아, 그냥 앞에 가서 누르기?
아니, 어. 안 되려나?
내리찍기? 될 것 같기도 한데.
뒤로 와, 뒤로 더 와야 돼. 뒤로 와, 더 와.
야, 오, 아싸, 한 방!
어, 됐다. 오.
어, 잠깐만. <laughs> 나왔어? 빠바. 엄마 보여줘.
야, 얘도 쟤.
여기 보여주세요.
오잉?
이 귀여워. 성공.
자, 저것도 해볼래?
또
파란 색깔?
파랑이?
저거 머리통 머리통
아, 파란 색깔 많이 안 걸치.
어?
들면 돼. 머리만 들면 될 것 같아.
어?
머리만 들면.
나 인형 뭐 인형을 많이 누르는 거야.
야, 근데 잘, 이거 신어볼래? 아, 이거, 이건.